GT7660 여기 이 사범님도 극강의 공격형 기풍이거든요. 삼식이 또 출연했네 오늘. 아, 가회행을 하시네요. <laughs> 엄청나게 좋은 수죠. 야, 이러면서 다시 승부는 점오 승부로 진행이 되네요. 점오 승부 역시 프로 대 프로의 대국이에요.
10초 남았습니다.
연맹 소속의 프로 기사신데 한번 두어보도록 할게요. 자, 귀마 대 귀마 장기입니다. 귀마 초출 쓸고 마 진출하고 면포까지 놓겠습니다. 제가 누군지 밝히지 않지만 GT7660 저도 이분과 인연이 된 지 20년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흔히들 뭐 사람 좋다 이렇게 사람들이 흔히들 얘기하잖아요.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프로사범님이시고 힌트를 드리자면 이름을 알려드릴 수가 없구나. 자, 중앙조를 쓸어서 상위 나갈 준비를 하고요. 자, 귀상이 빠르게 진출했죠. 이것은 뭐죠? 자, 병을 위로 올려서 둔다라는 건데요. 상위 진출해서 한번 병을 위협해 보겠습니다. 올려서 둘 수밖에 없어요. 변으로 붙이면 포가 병을 잡죠. 그렇다면요, 올린다면은 이거 자체가 보면은 병과 병의 약점이 지금 좀 노출이 됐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벌어지죠. 차 한 칸 들어서면은 이거 올리고 좀 뭐 차후에 포 위로 넘기는 수 둔다라는, 아하, 차를 한 칸 올렸죠. 이것은 뭐냐면요, 차가 5선에 진출하면은 차가 궁 옆으로 붙어서 상위 조를 치는 이런 위협수를 두겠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여길 주면서 병 이쪽 우진 공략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한 박자 받아주고 가겠습니다. 조를 올려서 일단은 받아주고 갈게요. 지금 마가 빠졌나요? 아, 마가 빠졌죠. 자, 합조를 하겠습니다. 아, 병을 당기기 위해서 마가 빠진 국면 같아요. 그런 것 같고, 자, 궁을 내려볼까요? 이 수는 뭐냐면요, 좌진차가 차후에 2선 내려와서 양차 합세 갈 수도 있다라는 건데, 한에서 다 방어는 할 수 있는 아주 막강한 공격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이게 이제 살짝 잽을 날리는 거죠. 이런 수들 자체가 잽을 날리면서 상대의 대응수를 좀 응수를 보면서 둔다라는 건데요. 자, 이 장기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유물장기거든요. 옛날 장기인데 이 장기가 일단은 그래도 대차가 빠르진 못해요. 궁을 내리면 상장이 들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궁을 내려서 빠르게 뭐 차가 돌아서 대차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 타이밍을 잘 잡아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요. 차가 2선 내려오면은 병을 한 칸 치밀어 올리겠죠. 당연히 이렇게 둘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야지만 차가 우변 붙었을 때 병을 다시 밀 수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대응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대응을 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대응한다면 무난하게 귀마가 진출하면서 차후에 조를 치밀어 올리는 수와 귀상이 진출했을 때 상밭의 병이 노출되기 때문에 이런 공격수들을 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아, 조를 밀었죠. 이거는 뭐죠? 지금 포가병을 잡으면요, 뭘까요? 포가병을 취한다면 상이 조를 치고요. 포가 돌아온다면 차가 한 칸 빠져서 상을 지킨다라는 의미 같거든요. 그런 의미 같은데, 자, 잠깐만 수읽기 좀 할게요. 자, 포가병을 잡으면 상이 무조건 조를 잡을 겁니다. 포가 귀마에 의해 노출이기 때문에 면포로 돌아온다면요, 차가 한 칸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거든요. 조리 상을 잡으면 안 됩니다. 이때 조리상을 잡으면 차가 조를 취하면서 선수로 막아 걸리기 때문에 조리상을 잡진 않을 건데요. 저는 이 차가 빠지는 타이밍에 초차가 우변으로 돌아서 병을 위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이 빠지면서 차가 초말을 위협할 수가 있는데요. 조를 취한 상이 빠질 곳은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밖에 위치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치하면 둘 다 막일이죠. 그런 상황 감안해서 저는 이거를 치고 가겠습니다. 이러면 무조건 상이 좌진조를 때릴 수밖에 없거든요. 돌아오면은 차가 한 칸 빠져서 지켜줘야 됩니다. 무조건요. 지켜줘야죠. 안 지킬 수가 없거든요. 그럼 차가 올라서서, 이게 아무래도 한 차의 공격력이 좀 부담되기 때문에 차가 올라서서 둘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건 선택입니다. 선택인데 어떻게 둘까요? 또는 차가 우변으로 빠져서 여기 병 먹고 갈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안정적으로 두는 거는 한 차가 만약에 한 칸 빠진다면 초차가 세 칸 올라서서 여기 상을 잡아먹고 가는 수를 선택하는 게 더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이것은 뭐 먹고 가겠습니다. 차가 한 칸 빠지나요? 그죠? 지금 제가 상을 하나 잡은 상태의 국면인데요. 잠깐만 수읽기 좀 할게요. 이거 조를 쓸어서 말을 주고 갈 수도 있거든요. 조를 쓰면 차가 말을 잡고 졸이 병을 잡고 올라갈 수 있는데, 너무나 강수인가요, 그건? 너무 강수 같고 뭐 당연히 지키고 가는 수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켜야 될 것 같아요. 뭐 병을 쓸어서 또 전투를 붙이지는 않을 것 같죠. 차가 사선을 올라섰다라는 것은 뭐 마가 빠져나온다라는 의미, 또는 상위 진출해서 차를 위협하겠다라는 의미, 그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상위 진출해서 차를 위협할 때 차가 한 칸 빠지는 수, 뭐 이런 수 둬야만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조를 가운데로 당기도록 할게요. 당겨서 좀 단단하게 모아서 상을 하나 이득을 봤으니까 모아서 좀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나오면 일단 차가 좌변으로 빠지면서 마가 선수로 걸리기 때문에 이걸 올려도 근데 좀 그래도 방어는 다 되겠네요. 좀 행마가 마음에 들진 않지만 방어는 다 될 것 같습니다. 자, 차가 한 칸 빠질 수밖에 없죠. 마가 걸렸기 때문에 진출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올라갑시다. 자, 다음 수는 저는 상위 진출할 거거든요. 이게 진출을 할 건데 이게 왜 진출을 하느냐 하면요. 상위 귀상으로 진출하면은 조를 치밀어 올리는 수가 성립이 되거든요. 병이조를 잡으면 상위 차를 걸기 때문에 차가조를 잡으면 중앙상이 떴을 때 상위 차를 걸고 귀상이 차를 걸고 이렇게 양차가 걸리기 때문에 상대 대응수에 따라서 귀상이 진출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이 상이 들어온 건 뭘까요? 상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마가 지금 중앙으로 나온다라는 건가요? 마가 나오는 순간 면포가 상을 거는 수는 물론 성립이 되거든요. 근데 마가 이탈이 안 되니까요. 여기서 그냥 단순하게 귀상이 진출할게요. 이게 왜 들어왔을까요? 이렇게 빠져나갈 길은 있는데 사실 좀 들어온 것 자체는 좀 답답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대응수가 뭐 사올리거나 안궁하는 대응수 나오면은 저는 조를 치밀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올려서 공격할 수도 있어요. 물론 차가 피하면 그냥 그만인데 그렇게 이건 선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거 열어서 대차한다라는 거죠. 대차를 안 받아줄 수는 없는 국면이죠. 대차를 무조건 받아줘야 되는데, 네, 일단은 살을 닫고 대차를 받아주고 궁을 좌측으로 틀어서 면포를 하포하고 양포 분할을 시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달라고 갈 수도 있었는데요. 마가 그냥 중앙으로 진출할 것 같아서 굳이 달라고 가진 않았습니다. 이 GT7660 여기 이 사범님도 극강의 공격형 기풍이거든요. 굉장히 정말 공격형, 극강의 공격형 기풍을 펼치시는 프로 사범님이세요. 자, 일단은 한번, 이거 마달라고 갈 의미가 없죠. 상위 지켜주니까.
자리부터 잡겠습니다. 먼저 이 병 치밀어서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상밭에 간접적으로 저의 우진포가 노출돼 있기 때문에 이거부터 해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밀어서 지금 명포 안 넘기면은 밀어서 전투 붙이면 좀 피곤할 것 같기 때문에 넘기고 언제든지 우진포가 명포로 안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포로 가면은 상도 좀 위험하죠. 일단은 선 장군을 불러서 장군이니까 이제 응수를 해줘야죠. 응수를 하게 만들고 나서 하포를 좌진으로 넘겨서 이 포가 넘어와서 장군 치는 수에 대비해서 궁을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 놓겠습니다. 이 초중반 전투에서 제가 상 하나 이득을 보고 어떻게 보면 지금은 그냥 이렇게 그냥 공방전이에요. 공방전인데 네, 그냥 궁 들어가고 사 올리고 포 넘도록 하겠습니다. 올리고 넘고 자, 안착하고요. 두껍게 만들죠. 자, 차를 한 칸 내려서 이 사선을 여기 막혀 있으니까 아무래도 사선이 좋죠. 좀 좋은 자리를 좀 이렇게 자리를 잡고요. 그리고 나서 상대가 뭐 살을 닫는 대응수 이런 거 두면은 차가 세 칸 들어서서 먼저 병을 선수로 걸면서 좋은 자리 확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자리 확보하겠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병이 걸렸으니까 아마도 병을 중앙으로 모으지 않을까 그런. 아하, 잘 두셨네. 바깥쪽으로 쓸었네요. 그래도 잡고 가겠습니다. 잡고 마가조를 안 잡을 수가 없죠. 쓸어서 말을 쫓고 귀마로 들어가 양귀마로 변신하나요? 뭐 이렇게 둘 것 같은데 마가 중앙으로 온다면은 차가 두 칸 빠져서 계속 병을 좀 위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으로 내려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지금 우진을 좀 두들겨야 되거든요. 우진을 두들겨야 되는데 차 한 칸 올려서 졸 치밀어 올려서 전투를 좀 할게요. 그리고 4도 좌측으로 빼고 4도 이제 위치 변경하겠습니다. 왜냐면 우진포를 좀 얇게 만들어 줘야죠. 당기고 당기고 좀 그런다라는 거죠.
살을 빼고 빼겠습니다. 포를 넘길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병이 더 이상 모으지 못하도록 포를 넘길까 했는데 이거 모아지는 거를 허용하고 대신 다리를 좀 얇게 만드는 수를 선택하려고요. 자, 이렇게 넘겨서 차 활로를 좀 좁힌다라는 거죠. 지금 살을 닫고요. 포가 넘어와서 차를 위협한다면 두 칸 빠져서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하나밖에 없죠. 근데 뭐 아주 위험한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를 한 칸 치밀어 올려서 졸병대 전투하면서 결국 한의 우진을 공략하는 데 초점을 두도록 할게요. 아, 귀마까지 이탈을 했죠. 이거는 포가 넘어서 이런 자리에 온다라는 건데요. 지금 대응수를 꼭 해줘야 됩니다. 이게 넘어서 조를 세 번째 줄 위협하고 포가 넘어서 차를 위협하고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대응수가 반드시 나와줘야 되고, 야, 좀 어렵네요.
10초 남았습니다.
상위 병을 잡을 수도 있는데 일단 조를 치밀어서 전투 붙일게요. 제가 이 시간 연장 안 할게요. 이 속기파 사범님이시기 때문에 시간 연장 안 하고 좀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밖에 없죠. 포가상을 잡으면요, 일단 조리병을 취하면서 병이 조를 잡을 때 차가 돌면서 포를 달라고 할 수도 있고 상이 병을 칠 수도 있거든요. 이런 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 포가 귀상 치는 것은 허용을 하겠습니다. 포가 상을 잡았을 때 차가 두 칸 늘어서 끼울 수도 있습니다. 끼워서 포 이탈하게 만들어 놓고 먹고 들어가도 되거든요. 뭐 그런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선택권을 주겠습니다. 이거 돌아가려면 돌아가라 하고 선택권을 줄게요. 왜냐면은 조리병을 잡았을 때 포가 돌아가면 조리상까지 잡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살아갈지, 살아가면서 기물 손해를 볼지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잡을지 선택권을 준 거고요. 자, 일단은 포를 달려가면서 한 차가 뒤로 후퇴해서 포를 지킬 수밖에 없는 국면으로 만들어 놓을게요. 이거 말고는 없거든요. 포가 피하면 외통이기 때문에 차가 내려서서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10초 남았습니다.
저는 이거는 안 끼우려고, 이건 돌아가도록 해줄 겁니다. 상위병을 잡아야죠. 차가 포 달라고 오면은 귀찮아요. 이런 자리 와서 상위병을 치면 포가 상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거 돌아가도 상관없다 이거예요. 그냥 대응수를 던지지 않을게요. 당연히 돌아가겠죠. 저는 이거를 오히려 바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돌아가라고 바라고 나서 포를 넘겨서 말을 또 위협하도록 할게요. 마가 또 갈 곳이 없습니다. 지금 포가 말을 잡은 상태로 마가 귀자리 들어갈 수 있는데 외포가 되죠.
10초 남았습니다.
외포가 되는데 상사대를 하면은 외포의 외사가 되면은 형태가 우형이 됩니다. 외포면 무조건 양사가 있는 게 좋거든요. 자, 때리죠. 외포면 양사가 있는 게 좋은데 이게 말을 살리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포가 말을 마포대를 한 거거든요. 마포대를 한 건데 이렇게 되면은 상의사를 그냥 쳐버립니다. 외포의 외사는 결국 우형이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하려고 안 하겠습니다. 일단은 4부터 굳이 안 넣어도 되겠네요.
10초 남았습니다.
마가 빠르게 발빠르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4를 넣으려고 해보니까 상장군이 나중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마가 진출해서 이런 자리 침투하면 좋죠. 아, 지금 이게 견마가 있구나. 넘기고 이거 지금 졸들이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가야지만 좀 승부가 날 것 같은데
10초 남았습니다.
우형이 이제 안 좋은 형태를 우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선을 붙은 국면이죠. 자, 우측사를 닫으면 상장 이런 거 치면 좀 귀찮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우측사를 닫아야겠네요. 닫아서 포 다리를 얇게 만드는 게 좋겠죠. 상장 치면 궁 돌겠습니다. 궁 돌면서 자동적으로 장군 외통수가 이제 선수로 잡히죠. 하포로 받아줘야 될 겁니다. 이런 건 치는 게 아니고 일단 졸 살랑 당기고 당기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모아 오겠습니다. 아, 거의 총공격이네요. 밀어! 밀어서 졸병대 전투를 요청을 하고요. 조리병을 취하면은 차가 병 안 잡죠. 마가 상 먹고 들어갑니다. 여기 마장의 통수가 선수기 때문에 병이 졸 잡으면 마가 상 먼저 잡는 게 선수죠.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것은 뭐 당연히 취해줘야 되고요. 차가 조를 잡으면요, 마가 침투하면서 일단은 차를 노리도록 하겠습니다. 포가 마를 잡을 수가 없어요. 외통이니까요. 마가 마는 못 잡죠. 이렇게 지금 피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피하면은 이제는 이게 보세요. 장장의 통통입니다. 포가 넘어서 장을 치면요, 이게 마가 빠져나오는 수가 있나요? 자, 어떻게 대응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장을 쳐볼게요. 한번. 마가 이렇게 빠져나오나요? 살을 빼면은 마장의 외통수기 때문에 어? 야야, 삼식아. 삼식이 또 출연했네 오늘. 아 참. 오늘 삼식이 또 출연했어? 아, 먹어. 아니 영상 일부러 엄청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었는데 막판에 삼식이 등장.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영상을 어떻게 써야 돼 말아야 돼?
10초 남았습니다.
아, 사실 여기까지 봤을걸요? 그랬겠지? 자, 몰라 몰라. 아, 몰라. 공격적으로?
10초 남았습니다.
No no. 안전하게. 아, 혹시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이름이 삼식이란 성함을 쓰시는 분은 정말 죄송합니다. 아, 저는 그런 뜻이 아닌 거 다들 아시죠? 혹시 그런 분이 있다면 죄송해요. 미리 사과를 드릴게요. 이 내 이름은 김삼순 거기 드라마인가? 그 남자 아니야. 드라마 뭐죠? 삼식이 아니에요 거기가? 현빈 아닌가? 현빈? 그 삼식이가? 아닌가? 아무튼 뭐 그래요. 삼순이 그러니까 현빈이 삼식이잖아요. 야, 이거 봐라. 내가 이기고 있는데 가행을 하시네요. <laughs> 엄청나게 좋은 수죠.
10초 남았습니다.
응? 그죠? 지고 있는데 가행하는 게 쉽지가 않죠.
야, 이러면서 다시 승부는 점오 승부로 진행이 되네요. 근데 봐봐요. 잘 봐요. 슉슉슉슉 슉슉슉. 잘 봐요. 차가 마포를 끼우면요, 마가 이렇게 내려가 지킬 수밖에 없거든요. 차가 상 달라고 하면은 상이 이렇게 가나요?
10초 남았습니다.
슉슉슉슉. 일단은 끼워. 마가 내려가겠죠? 뭐야? 아, 차가 올라왔어? 아, 그런 수가 있었어? 그럼 상 달라고 하면은 상이 바닥으로 갈 겁니다. 바닥으로 가야죠. 무조건. 바닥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밖에 없어요. 나오면 외통이니까. 여기밖에 없죠.
10초 남았습니다.
차가 좌변 바여서 장친다. 요런 수 한번 두어볼게요. 아, 점오 승부 역시 프로 대 프로의 대국이에요.
10초 남았습니다.
아, 점오 승부, 점오 승부. 아, 또 막판에 하나 좀 잘못 뒀네. 다시 와. 다시 한번 가면은 차가 오네요. 그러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응? 어떻게 둬야 되냐면 여기서는요, 살을 살랑 한 칸 이렇게 올립니다. 그러면 한에서 둘 게 없어요. 지금 상도 못 나오지, 마도 못 움직이지, 차도 이 육선을 벗어나질 못하죠. 둘 게 없는 국면이에요. 이거는 상이 뭐 여기 나온다면 차가 다시 갑니다. 사실상 둘 게 없어서 상이 나오는 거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둘 게 없어, 둘 게. 그죠? 이거밖에 없죠? 다시 갑니다. 이렇게. 여기 못 나오잖아. 장군의 통이니까 다시 들어갈 거예요. 둘 게 없는 국면이에요. 마가 어딜 내려갑니까? 그냥 먹어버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한 번 더 올게요. 시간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공략할까? 어떻게 공략해야 될까요? 상 나오면 허용할게요. 그냥 허용할게. 궁 빼서 면포 앞으로 넘겨서 가운데 줄 한번 공략해볼까요? 아, 근데 좀 그것도 그냥 그런데. 장치면 궁이 다시 들어간단 말이죠.
10초 남았습니다.
반복수하기엔 좀 싫은데. 아, 다시 좀 반복수하기엔 싫고 차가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자, 제가 좋아하는 사범님이신데 비매너를 할 수는 없죠. 비매너는 아닌데, 이게 비매너는 아니죠. 이분. 아, 비매너일 수도 있겠구나. 이게. 그렇게 하고 싶진 않고 일단 눌러. 차가 바닥을 누르나요? 그럴 수 있겠죠. 포가 이탈 못하게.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궁, 슉슉, 궁 틀고 하포할게요. 하포하고 때릴 준비하겠습니다. 하포. 아이고, 하포. 포가 상황 이제 칠 수 있어요. 궁이 지금 올라오나요? 그래도 때리죠? 차가 내려가서 지키나요? 차가 내려가서 지키면 포가 살랑상 머리 누를 거예요. 상 머리. 머리를 누르면 그 다음 수를 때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지키는 수밖에 없는데 그냥 갔다가 꽂습니다. 궁이 올라오면 장군의 입궁이기 때문에 뭐 손해가 뭐 날 것 같아요. 이제 한에서도 궁을 튼 게 뭐냐면요. 제가 이제 여기서 자리 잡고 있으니까 둘 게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틀으셨던 것 같아요. 반복수가 이제 제가 반복수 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자, 장을 쳐서 우형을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요. 이거는 지금은 잡아야겠네요. 이 잡는 게 먼저네요. 장군 한번 치고 다시 장군 한번 치고 응? 아, 여기 또 사가 죽었네요. 그러네.
10초 남았습니다.
사가 죽었네. 상위사를 잡으면 차장을 치고 사를 먹겠습니다. 이렇게 빗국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2.5점 차. 이거 먹으면 안 되네. 응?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삼식이가 출연했지만 쓸까 말까? 어떻게 삼식이 출연했는데 좋은 어그로 끌 수 있는 뭐 썸네일 제목 추천 좀 해보세요.